안녕하세요. 인천 연수구 벨구루자전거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봅니다. 솔직히 조금 바쁘기도 했었고 개인적으로 최근, 그 다음에 요즘에 전기자전거 신제품들이 솔직히 많이 없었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근데 이제 최근에 여러 회사들이 실속형 전기자전거들이 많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물론 퀄리스포츠에서도 다른 회사와 동일하게 실속형 제품을 출시했는데 바로 퀄리 QMAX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과거 3, 4년 전에도 나왔었던 모델인데 가격을 대폭 줄였어요. 기존에 있었던 제품들이 132만원인데 이 제품은 99만원으로 나왔습니다. 그럼 어떤 부분이 달라졌는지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차이점은 이 배터리가 LG 배터리 기존 거는 15A짜리였는데 지금 99만원짜리 제품은 LG 배터리 10A 용량으로 나왔습니다. 그래도 100만원 이하의 전기자전거 중에서 국내산 배터리를 사용하는 회사들이 상당히 적습니다. 하지만 퀄리스포츠는 국내 LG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점은 바로 이제 브레이크예요. 브레이크는 이제 기계식 디스크 와이어로 쓰는 브레이크인데 성능은 나쁘지 않습니다. 최고는 아니지만은 그렇다고 운행이 어려울 정도로 나쁜 제품을 쓰지는 않고요. 나름대로 준수한 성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거 외에는 다른 점이 없어요. 다른 점이 없어요. 그거 외에는 가장 중요한 이제 배터리하고 브레이크 정도만 좀 다르고요. 용량하고 그 다음에 동일한 부분, 거의 그 외 나머지는 이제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에 대해서 일단은 가장 만족스러운 게 앞하고 뒤가 다 이제 서스펜션을 제공해서 풀 서스펜션이죠. 그래서 이제 상당히 괜찮은 승차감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이 제품이. 그래서 저는 과거 한 3년 전부터 이 제품이 처음 나왔을 때 손님들에게 상당히 많이 이제 추천을 드렸던 모델이고요. 그리고 퀄리스포츠는 펑크 방지 레이어가 장착된 이제 타이어를 제공을 해서 펑크날 확률을 상당히 많이 줄여주고 있는 내구성 좋은 타이어를 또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신뢰도 높은 시마노 7단 변속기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트도 라이트는 퀄리스포츠에서 이제 뭐 한 150만원 중반이나 180만원대에 나와 있는 제품하고 동일한 라이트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 개선된 버전이죠. 이것도 상당히 괜찮고요. 그 외에는 딱히 이제 없는 것 같아요. 이제 뭐 불편함이라던가 이런 건 없는데, 이거는 있어요. 뭐냐면은 이 제품은 350W짜리 모델이에요. 그래서 동네 출퇴근용으로는 상당히 괜찮고, 또 순간 치고 나가는 게 너무 센 거를 좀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솔직히 있습니다. 약간 좀 어른들이라던가 전기자전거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한테는 퀄리스포츠 QMAX 실속형 99만원짜리 이 모델 상당히 괜찮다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고요. 인천 연수구에 위치한 벨구루 자전거는 전기자전거 판매와 수리를 같이 하고 있으니까 혹시 구매나 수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